예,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겸손을 배웁니다. 인간의 이 연약함을 배웁니다. 우리가 이것을 아프리카 차드의 무스타파 달렙이라는 분이 쓴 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의 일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라 불리우는 작은 미생물이 지구를 뒤집고 있다. 우리는 약함이라는 단어의 가치에 대해 이해하기 시작했다. 우리는 가난하거나 부자거나 모두 한 배에 타고 있음을, 시장의 모든 물건들을 마음껏 살 수 없음을, 더 이상 돈으로 해결되는 문제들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다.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는 우리 모두 똑같이 연약한 존재일, 존재일 뿐이라는 것도, 화성에 가서 살고 복제 인간을 만들고 영원히 살기를 바라던 우리 인류에게 그 한계를 깨닫게 해 주었다. 단 며칠이면 충분했다. 확신이 불확실로, 힘이 연약함으로 인간은 그저 숨 하나 먼지일 뿐임을 깨닫는 것도. 지금 제가 읽은 이 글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알게 합니다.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사 차 산업을 말하는 이 시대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자이, 어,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경, 공장과 경제가 올스톱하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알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인간의 무한한 잠재 능력을 말했습니다. 사람은 할 수 있다. 사람에게는 무한한 능력이 있다. 이러한 표어 속에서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확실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힘이 되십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우리의 강함이 되십니다. 하지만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깨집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사람의 힘이 되지 못합니다. 이것은 죄의 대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스스로 힘을 얻어야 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힘을 얻으려는 모습이 창세기에 나, 어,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하나님께 죄를 짓고 떠난 가인이 성을 쌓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가인이 스스로 자기를 지킵니다. 창세기 십 장 팔 절과 십일 절 십이 절에서도 나옵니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하나님께 저주받은 족속, 즉 하나님을 떠난 족속 함의 자손 니므롯이 큰 성을 쌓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니므롯이 이렇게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성을 쌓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가인과 니므롯이 성을 쌓습니다. 하나님이 그 인생의 힘이 되어주지 않자 스스로 그 힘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어쩌면 이 세상을 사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돈으로 성을 쌓아야 행복할 수 있다. 힘과 권력으로 성을 쌓아야 남들이 나 무시 못한다. 좋은 학교와 직장으로 성을 쌓아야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세상의 생각입니다. 하나님 없이 세워진 성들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자기를 위해 쌓은 성들은 하나님이 무너뜨려 버립니다. 호세아 팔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북이스라엘이 왕궁을 쌓고 유다는 견고한 성을 쌓습니다. 이 견고한 성이란 강한 성입니다. 누구도 넘볼 수 없습니다. 유다는 지금 자신만만합니다. 이 성을 쌓으면 아무도 자기를 건드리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성을 하나님이 무너뜨립니다. 즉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이 직접 무너뜨립니다. 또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지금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유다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립니다. 유다는 이 성만 있으면 된다, 안전할 거다 생각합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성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뜨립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쌓은 성은 무너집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돈, 힘, 학교, 직장, 이 세상 살아가면서 분명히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하나님 없이 이것만 가지고 살려고 했다면 하나님보다 이것들을 더 의지했다면 하나님이 다 무너뜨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사람의 힘으로 성을 쌓지 말라고 하시는데 이제 그럼 우리는 무엇을 쌓아야 하는가? 이제부터 우리는 성이 아니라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즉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만난 하나님이 내 힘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신앙의 위인들은 성이 아니라 이 제단을 쌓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부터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브라함이 지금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낯선 땅에 들어가서 분명히 두려웠을 겁니다. 그 두렵고 힘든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먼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은 곧 이 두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내 힘으로 삼고 이겨내겠다는 겁니다. 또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야곱은 큰 위기를 맞습니다. 갑자기 그 삶이 무너집니다. 딸이 강간을 당합니다. 그러자 아들들이 비겁하게 복수를 합니다. 결국 이 일 때문에 야곱 가족들이 이방 족속들에게 공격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야곱이 베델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습니다. 큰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야곱이 제단을 쌓습니다. 이것 또한 두렵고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내 힘으로 삼고 이겨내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은 인생의 큰 위기 앞에서 성이 아니라 제단을 쌓습니다. 이 제단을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정말 중요한 진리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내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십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팔 편 삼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지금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성소, 즉 예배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힘과 능력이 되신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힘든 세상을 이 힘을 가지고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무능한지 알게 되는 이 시기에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인생의 어려운 순간이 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힘이 되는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역대하 말씀을 읽었는데요. 먼저 역대기 말씀, 즉 역대상하 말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역, 어, 솔직히 역대기는 대중적인 책이 아닙니다. 전체 육십사 장이나 되는 분량 때문에 쉽게 손대기 어렵습니다. 또 사무엘서, 열왕기서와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관심을 두고 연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새롭게 읽을 거리가 많지 않습니다. 이러한 역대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은 역대기의 제목에도 나오, 어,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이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이 칠십 인경 성경을 보면 역대기의 제목을 이렇게 붙입니다. 파라레이포메나. 이것의 뜻은 이겁니다. 남겨진 것, 남은 것입니다. 한마디로 찌꺼기, 부스러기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입니다. 이사야나 창세기, 시편 같은 책들이 풍성한 잔치와 같은 말씀, 즉 읽고 은혜 받을 것이 많다면 역대기는 부스러기처럼 읽을 것도 은혜 받을 것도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거의 역대기 말씀을 무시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 부스러기 같은 찌꺼기 같은 이 역대기 말씀을 읽어야 하고 오늘 이 시간 역대기 말씀을 왜 들어야 하는가? 그것은 이 역대기 말씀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기 말씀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고대 자료를 보면 역대기에 대한 다른 평가가 나옵니다. 유대법과 중요한 전승을 모아놓은 미시나라는 책을 보면 대제사장이 밤에 잠들기 전에 반드시 읽어야 할 책으로 이 역대기를 말합니다. 또 기독교 대학자 제롬은 우리가 역대기에서 모든 거룩한 역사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역대기가 사무엘서와 열왕기서 뒤에 있지만 고대 히브리 원전을 보면 역대기가 제일 마지막에 있습니다. 즉 구약 성경 제일 마지막을 장식할 만큼 역대기가 중요한 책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대기는 결코 부스러기 찌꺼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대기는 다른 성경 못지않게 우리에게 핵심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특별히 역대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역대기가 앞서 사무엘서와 열왕기서 그 내용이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거의 같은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역대기만의 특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역대기는 이 같은 역사를 보면서도 독특한 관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역대기는 말씀을 읽는 사람들에게 예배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예배를 드리는 데 필요한 성전과 제사장, 레위인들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역대기 일 장부터 구 장을 보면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중에서 여섯 장 반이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불과 두 장 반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 두 장 반도 성전 건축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기서에서 솔로몬의 이야기를 예루살렘 성전 건축 중심, 즉 성전을 짓는 이야기로 가득 채운 이유는 이겁니다. 이것은 성전에서 예배를 회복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면 다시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배를 회복해 이전의 영광을 다시 되찾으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옵니다. 이때 큰 고민이 생깁니다. 포로에서 돌아와도 그 인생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포로 시대보다 더 힘듭니다. 포로에서 귀환하여 성전을 짓고 칠십 년이나 지났지만 그 신앙과 예배는 회복되지 않고 형식적입니다. 여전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변 나라들에게 핍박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공격을 막을 성과 성벽조차 쌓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민합니다. 지금 자기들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닌지 걱정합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에 이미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린 것은 아닌지 걱정합니다. 자기들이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인지 그 마음이 불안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역대기 말씀이 선포됩니다. 역대기 말씀의 내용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너희들 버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회복해라. 예배가 회복되면 너희도 회복될 수 있다. 그때 너희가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다시 누릴 수 있다. 너희가 성벽이 없고 성이 없어서, 즉 힘이 없어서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어서 고통당하는 거다. 하나님이 너의 힘이 되시고 강함이 되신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예배 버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려라. 그 예배를 회복해라. 너의 그 무너진 예배를 회복해라. 그 형식적인 예배를 회복해라. 그래야 너희가 산다. 그래야 하나님이 너의 힘이 되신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역대기의 메시지입니다. 이 역대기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 마음에 새겨지길 원합니다. 오늘 내 삶의 예배가 회복되어 하나님을 뜨겁게 다시 만난다면 내 삶에 빛나는 영광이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때 예배를 통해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빛, 즉 소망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 시대의 찬란한 역사의 빛이 포로에서 돌아오고도 여전히 어두웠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예배를 통해 비추시는 하나님의 빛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어려움 때문에 다시 일어설 힘조차 없는 성도님들에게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이러한 맥락에서 역대하 십일 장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역대하 십일 장의 내용은 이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을 보면 르호보암의 마음이 불안합니다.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갑니다. 이제 르호보암에게 두 지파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르호보암의 힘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아버지 솔로몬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가고 르호보암의 힘이 약해집니다. 이러한 르호보암의 모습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움 때문에 힘을 잃고 두려울 때 어떻게 다시 그 힘을 얻을 수 있을까? 오늘 본문 역대하 말씀은 우리에게 그 보기를 제시합니다. 친절하게도 객관식으로 보기를 세 개 줄 테니까 그 해답을 하나 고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보기는 바로 견고한 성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 쭉 나왔는데 바로 견고한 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르호보암은 힘을 잃고 나서 열다섯 개의 성을 유다의 남쪽과 서쪽에 세워서 애굽을 비롯한 이방인들의 공격을 대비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지금 이 말씀은 견고한 성에 대한 설명인데 그 핵심은 이겁니다. 이 성은 너무나 강력하고 준비가 잘 돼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누구든지 이 성만 있으면 강해질 수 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서 강하게 하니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즉 너가 힘을 얻고 싶다면 이 성을 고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과연 이것이 정답일까? 이 성이 정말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민 가운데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번째 보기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르호보암의 가문이 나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보면 르호보암의 아내와 첩이 칠십팔 명입니다. 또 아들이 스물여덟 명, 딸이 육십 명입니다. 르호보암의 가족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을 보여줍니다. 당시에 사람의 숫자가 많은 것은 큰 힘이 됩니다. 이것과 더불어 르호보암이 아내가 많다는 것은 처가의 도움이 있다는 겁니다. 많은 아내들을 통해서 다른 가문과 나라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르호보암이 사람을 통해서 힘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것은 곧 사람이 내 힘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과연 사람을 통해서 이 힘을 얻을 수 있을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민 가운데서 마지막으로 역대하 십일 장은 우리에게 세 번째 보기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남유다로 몰려옵니다. 이 사람들이 제사를 멸시하는 여로보암을 피해서 유다로 내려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을 통해서 유다가 강성해집니다. 역대하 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 예배하는 자들을 통해서 르호보암이 강성해집니다. 즉 예배가 르호보암을 강하게 만듭니다. 지금 이렇게 역대하 십일 장은 우리에게 세 가지 보기를 줍니다. 너가 우리가 힘을 얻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세 가지 보기를 줍니다. 견고한 성이냐, 사람의 힘이냐, 아니면 예배냐. 이러한 순간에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견고한 성인가? 아쉽게도 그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 견고한 성은 금방 무너집니다. 이제부터 역대하 십일 장을 넘어서 십이 장, 십삼 장까지 우리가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역대하 십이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지금 견고한 성들이 애굽 왕 시삭에게 무너집니다. 이것은 사람이 가진 힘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내가 아무리 강한 성을 쌓아도 그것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이 세상에는 분명 나보다 강한 사람이 있고 나보다 강한 상황과 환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린 애굽, 이 애굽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요새 견고한 성입니다. 세상의 견고한 성이 유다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세상 사람들처럼 성을 쌓고 나를 지키고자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 성은 언젠가 무너집니다. 그런데 혹시 이 성이 아니라 사, 우리가 사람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잘못된 선택입니다. 옆에 사람이 있다고 해서, 옆에 사람이 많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사람이 내 인생의 힘과 승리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이제 우리가 역대하 십이 장을 넘어서 십삼 장을 보면 지난주 주일 저녁에 설교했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로보암과 아비야가 지금 전쟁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놀랍습니다. 여로보암의 팔십만 명과 아비야의 사십만 명이 싸웠는데 아비야의 사십만 명이 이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의 숫자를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사람을 통해 강하게, 즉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많은 숫자를 가진 여로보암은 스스로 강하게 되려고 하지만 결국 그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이것은 곧 사람이 내 힘이 되지 못하며 승리를 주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서 역대하 십삼 장은 우리에게 인생 승리의 비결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아비야 십삼 장에서 이 역대하 십삼 장에서 아비야는 예배자입니다. 아비야는 제사장 레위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또 이들과 함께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결국 아비야가 승리합니다. 결국 이렇게 역대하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의 이야기를, 그리고 예배자 아비야가 승리한 이야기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보여줍니다. 이 시간 우리가 스스로 다시 한번 질문하기 원합니다. 내 인생의 힘과 승리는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 그것은 세상의 능력도 아니고 사람의 숫자도 아닙니다. 그 해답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 내 인생의 힘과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 누가 강한 자인가? 이제 우리가 그 해답을 압니다. 그 해답은 바로 예배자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힘을 내 힘으로 얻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삼 장에서 아비야는 팔십만 대군 앞에서도 자신감이 있습니다. 내가 승리한다. 내가 이긴다. 아비야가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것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그 삶 속에 채웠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볼 때에 실패와 좌절이 가득한 이 시대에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예배자가 강한 자입니다. 예배자가 바로 승리자입니다. 이렇게 예배를 통한 승리는 계속해서 역대하 이십 장에서도 나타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즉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구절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때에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예배가 시작될 때 이스라엘의 승리가 시작됩니다. 오늘 내 인생의 예배가 시작될 때 내 인생의 승리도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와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할 때 내 인생의 승리의 노래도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지금 내가 상황의 어려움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지만 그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기 시작할 때에 어디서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곳이 승리의 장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육부 예배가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함께 모이기 힘들지만 어렵지만 이 예배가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에, 성령으로 가득 차기 시작할 때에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로 가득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실패와 좌절로 가득 채워진 이 세상 속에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날마다 그 승리를 얻어 경험하는 저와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